긴 규칙은 싫지만 좀 더 평화로운 식사를 원하신다면 딱 한 가지 습관만 시도해보세요. 음식이 입에 있을 때는 숟가락을 내려놓는 겁니다. 그러면 다른 모든 것들이 자연스럽게 따라올 거예요. 멈추는 것부터 시작하세요. 화면을 끄고 음식을 바라보면서 이 음식이 내 몸에 영향을 주는구나 하고 생각해 보세요. 한 숟가락 뜨고 숟가락을 내려놓으세요. 네, 정말로 내려놓으세요. 손을 쉬게 하고 씹으세요. 맛이 강렬했다가 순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. 더 먹고 싶거나 서두르고 싶은 충동이 드는 것을 알아차려 보세요. 음식을 삼키고 입이 비었을 때 다시 숟가락을 드세요. 이 방법은 무의식적인 행동을 깨고 자연스럽게 속도를 늦추며 소화를 돕고 식욕이 그저 지나가는 감각일 뿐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. 오늘 저녁 딱 한 가지 규칙만 지켜보세요. 음식이 입에 있을 때는 숟가락을 내려놓는 겁니다. 한번 시도해보세요. 다음 식사가 짧은 명상 시간이 될 수 있을 거예요.